오늘 리뷰할 차량은 아폴로 인텐사 이모지원이라고 하는 한정 차량입니다. 네, 이름이 조금 특이한데 그냥 줄여서 아폴로라고 부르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불량식품 아폴로 아니고요. 자, 여하튼 그러면은 오늘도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그러면은 출발하기 앞서서 1인칭 먼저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뭐야? 아니, 아폴로 1인칭도 괜찮네? 자, 얘 보시면은 얘도 앞에 그 LED랑 보여지는 게 약간 살짝 그 아케이드 자동차 게임 같은 거 하면 보여질 법한 그런 계기판이 앞에 그려져 있고요. 핸들도 동그란 원형이 아니라 반원? 네, 반원 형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오! 저기 보이시죠? 이렇게 옆에 화면에서 바뀌긴 한데 막 명확하게 글씨가 보이거나 그러진 않네요. 1인칭은 짧게 이만 봤으면 됐고요. 이제 바로 한번 속도 측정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속도는 가볍게 400까지 찍어내줍니다. 이 차 왜 이렇게 좋지? 저는 솔직히 이 차 그렇게 좋게 생각 안 했거든요. 근데 차 성능이 진짜 좋네요. CCTV까지 갔을 때 순간시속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오, 지금 최고시속 찍어봤을 때 한 460에서 70 사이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그러면은 빠르게 반대편 해안고속도로로 가서 코너링이랑 제동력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번에는 제동력 평가를 할 거기 때문에 또 앞쪽까지 달리다가 특정 구역에서 바로 한번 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제동 걸어봅니다. 일단은 지금 이 차량도 방금 전 보셨다시피 속도 대비 제동력도 괜찮게 잘 나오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드리프트 이용해서 코너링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와, 확실히 이 차도 드리프트는 코너링이 괜찮아가지고 잘 되는 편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코너링이 기반으로 되니까 드리프트 진짜 잘 돼요. 지금 보면 이렇게 일단 이만 넣읍시다. 끝!